그럼 시작해볼까?
가족을 지키기 위해.
새로운 내가 된 느낌이야.
증오를 알라.
좀 더 노력해야 해.
보잘것없는 유랑검사랍니다.
증오를 알라.
이런 이런. 활용각.
카타리나 언니야말로.
간다! 친구야, 아! 해봐.
혐오, 차별, 구별은 없다.
이 세계는 내 밑에 존재해.
머리를 숙이지 않으면 떨어뜨리겠다.
격 떨어지는 게 건방지게.
반가워.
말라 비틀어질 때까지 증오해주지.
친구야, 아! 해봐. 단풍은 대단하다고.
이놈들이야말로 악이란 걸 알라.
세계는 나아가는구나.
훌륭하군.
그럼 시작해볼까?
봐주지 않을 테니 각오해.
호감, 차별, 구별은 없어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물론 안아주고 말고요. 거절해서 어쩌실 건가요?
안 돼! 친구야, 아, 해봐.
짐은 반드시 거짓을 뱉겠다. 말하지 않고 말해주지.
반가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승부를 내주겠어.
와르르 태워줄게.
무심코 진실을 말해버린 건가?
카타리나 언니야말로
반피는 대단하다고. 친구야, 아, 해봐.
사랑은 파토스. 해제는 사라질 거야. 상냥하게, 격렬하게.
이제 망설이지 않아. 절대로. 각오는 되었으려나? 화염이여, 내 팔에 깃들어라. 화염에 휩싸여라!
우와, 잘하네.
말라 비틀어질 때까지 증오해주지.
어디 그 반피한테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
니놈들이야말로 악이란 걸 알라. 보기와는 다른걸? 방법이야.